지금 보신 차량도 지금 보니까 주행거리가 조금 있긴 한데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없는 차량이어가지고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것 같거든요.
네.
그 차 보러 가시죠.
네.
좀 믿을 만한지 아셨어요?
이제 거의 이제 네이버로 검색했을 땐 허위 매물이 많잖아요.
네. 그쵸. 일반 시세보다 현저하게 낮은 금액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냥 믿고 허위 매물이라고 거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안 믿고 막 그냥 계속 이제 여러 군데 보고 있었는데 사이트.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거기 사이트에서 이제 밑에 내리니까 유튜브도 주소가 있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유튜브 봤는데 이제 유튜브도 한 열 몇 개 봤거든요.
네네. 아, 많이 보셨네요?
네, <laughs> 그래갖고 진짠 거 같더라고요.
<laughs>
예.
아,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제 회원님들한테 양해 구한 다음에 얼굴을 공개를 해요.
네네.
왜냐면은 뭐 다른 여러 영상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카메라 앵글이라든지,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의 얼굴이 안 나타나 있어가지고 뭐 신뢰를 좀 덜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미리 말씀드리고 이렇게 얼굴 공개하면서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보여드리거든요.
네.
그래도 그게 도움이 많이 됐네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케이 세븐 초창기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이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등급은 이제 이 점 칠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그 다음에 천천히 저랑 외관 한번 보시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성능 기록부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좀 가까이 오셔도 되세요. 네, 단순 외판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에요. 지금 보게 되면은 휠 같은 경우에서도 어쩔 수 없이 지금 팔 년이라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잔기스는 있지만 굵직굵직한 그런 스크래치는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멀리서 보게 되면은 아주 새 타이어 같은 느낌을 갖고 있네요. 외판 교환이 아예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설명드릴 게 딱히 없는 훌륭한 컨디션 차량이에요. 네, 지금 케이 세븐 차량 엔진룸 보게 됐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아예 엔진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다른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엔진 오일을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엔진 오일 자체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네.
어, 올라갈수록 F라고 해서 풀로 되어 있고 아래로 내려가면 로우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보충해서 이제 출고할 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케이 세븐 실내에 왔는데요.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보니까 굉장히 빵빵한 옵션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일단은 브레이크를 밟아보시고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스타트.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세팅 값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제 평소에 운전하셨던 대로 이제 시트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핸들까지도 높낮이, 앞뒤 거리까지도 딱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이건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일단적으로 보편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네.
이제 뭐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이거 클린은 뭔지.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내 공기 청정 기능이거든요. 혹시 실내에서 담배를 태우시거나 아니면 먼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정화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지금은 지금 클린이라고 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내 공기는 깨끗하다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레스티지 등급은 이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어, 저도 이제 며칠 전에 공부하다 안 건데, 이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차게 두면은 이제 척추 쪽에 안 좋게 되기 때문에 통풍 시트 사용하실 때는 이제 일 단이나 이 단으로 놓고 사용하시는 게 선선하게 느껴질 정도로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신 차량 케이 세븐의 자동차 등록증입니다. 어, 먼저 가장 먼저 자동차 등록번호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십팔 구에 사이삼이 번이고요. 이제 십 년식의 십면형 케이 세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유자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상사로 되어 있고요. 자동차 성능 기록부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 등록증에 나와 있는 성능, 아니, 자동차 등록번호와 성능 기록부상에 나와 있는 자동차 등록번호가 일치하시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 나와 있죠. 한번 보세요. 일치하는지. 네, 그대로 되어 있고요. 이거든요. 네, 이게 구십이네요. 구십이긴 한데 이 정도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안 되는 수준이고요. 전반적으로 아래쪽 이제 미션 밑에 하부판 보시더라도 지금 이거는 이제 배기 통이거든요.
네.
통이기 때문에 교환, 탈부착이 가능한데 이게 지난해 진짜 아까 백칠십, 팔십이 정도 그러면서 이제 끝까지도 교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케이 세븐 출고까지 왔는데요. 어떻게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에 방문해 주셨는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 인터넷 이제 중고차 사이트 알아보다가 이제 여러 사이트 제가 이제 거의 몇십 개를 봤는데 이게 보다가 이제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혹시나 이제 허위 매물일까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이제 알아보다가 거기 이제 매물 밑에 이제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유튜브 주소 사이트가.
네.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이제 보면서 유튜브도 이제 한 열 몇 개 봤는데 진짜 설명도 잘하시고 네, 딱 이제 믿음이 가가지고 이제 댓글도 다 보고 막 그러, 예, 보다 보니까 이제 괜찮아서 이제 연락을 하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물여섯 살이고 이제 차량은 솔직히 첫 구매세요. 근데 이렇게 인연이 돼서 중고차로 거래해 주셨는데 혹시 진행 과정에서 좀 불편한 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려웠는데 혼자서도 괜찮은 점 이런 것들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진짜 뭐 중고차 이제 처음 하면서 이제 막, 막 이제 이상한 딜러들도 많잖아요. 막 이제 깡패 같은 사람들도 막 있을 거라고 막 이제 막 그런 소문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약간 두려움 반 있었는데 예, 혼자 오는 게 좀 그런데 이제 혼자 그래도 가보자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딜러님 이제 설명도 진짜 잘해주시고 친절하시고 이제 막 막 차 내부나 이제 그런 거 설명도 너무 잘해주셔서 이제 막 이제 돈 문제 같은 것도 이제 잘 설명해 주셔서 이제 믿고 하게 됐어요.
네. <laughs> 네네. 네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저희 국민차카매니아는 이제 차량 매입이라든지 아니면 차량 이렇게 알선해드리는 것 전부 다 도움 드리고 있는데 혹시 좋은 기회가 된다면 다시 연락할 의사 있으신가요?
네,
아, 그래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네, 네, 아니요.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